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사순절 제이십구 일 임마누엘 기도일기 묵상은 돈은 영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고 기도문은 디트리히 본회퍼의 영혼을 위해 헌신할 수 있을까? 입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에 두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이 세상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마음껏 기뻐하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 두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은 영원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의 마음을 원한다면 세상과 전쟁을 선포하십시오. 그러나 세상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도움, 우리의 삶을 원한다면 우리의 힘이 닿는 데까지 헌신적으로 주는 삶을 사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사망의 사람에서 영원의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아멘. 이제 다시 한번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임마누엘 기도일기 순서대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회개와 감사의 기도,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과 생각을 맞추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침묵하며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마음을 삶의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노트 필기는 전체 묵상의 시간을 마치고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당시 사람들은 물질적 풍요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겼습니다. 반면 가난과 질병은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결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 찾아온 부자 청년은 종교적 열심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제자들은 청년의 질문에 대해 저 정도 물질의 복을 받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yes라고 하실 것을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경건의 모양 갖추었을지 몰라도 참된 경건의 능력을 지니지 못했음을 간파하시고서는 no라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그의 소유를 팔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즉 청년의 소유, 그가 그것을 위해 수고하고 노력했지만 그것이 그에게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지 못함을 가르치셨습니다. 구속의 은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자 청년의 모습에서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때로 우리도 가진 것을 자랑했습니다. 오랜 경험을 앞세웠습니다. 재물의 복을 자랑했습니다. 특별한 재능을 권위처럼 사용했습니다. 나의 수고와 헌신을 뽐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이 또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믿음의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함께 하십니다.